방송은 시작 10분 만에 예측을 폐기했다. 티바사이 스페셜 한일 슈퍼스테이지 한류가왕 저팬 이름만으로도 활력이 넘치는 라인업에 모두가 전설의 재현을 기다리고 있었다. 오프닝은 당연히 테레사 텅 헌정 무대 최첨단 홀로그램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림일 거라 굳게 믿었다. 그런데 러닝오더가 조용히 바뀌었다. 안내 자막도 장엄한 설명도 없이 조명이 꺼지고 다시 켜졌을 때 무대 중앙엔 메인 게스트로 공지되지 않았던 한 사람이 서 있었다. 빈예서. 그 순간 스튜디오는 묘하게 정적이었다. 구호도 환호도 잠깐 멈췄다. 마이크를 입술 가까이 끌어당기는 동작 하나로 긴장이 촘촘해졌다. 그리고 첫 소절이 나왔다. 맑고 단단한 고음이 공기를 갈랐다. 객석은 숨을 고르는 대신 숨을 멈췄다. 일본의 음악평론가 사와다 유이치는 무대의 주인이 바뀌는 순간이 있다면 방금 그 장면이라고 적었다. 정확했다. 그때부터 무대는 빈예서의 세계였다. 선택한 곡의 제목은 낯설고 과감했다. 하늘에서 남자들이 비처럼 내려와. 익숙한 트로트의 문법에서 한 발 비껴서 도시적 리듬과 연극적 서사를 끼워 넣은 오리지널 신곡. 원곡이 없다. 표절 의심을 피해가는 수준이 아니라 새로운 선언이라는 말이 설득력을 갖는 종류의 신곡이다. 도입부는 숨을 아끼고 pre-chorus에서 긴장선을 길게 당긴 뒤 후렴에서 단어의 의미를 직선으로 꼽는다. 가장 높은 구간에선 클린톤으로 치고 올라가되 질감은 날카롭지 않다. 사람 목소리로 가능한가 나는 반응이 쏟아질 만큼의 하이 노트, 현장에선 D7에 근접했다는 추정까지 나왔다 해도 호흡은 흔들리지 않았다. 손은 과도한 제스처를 하지 않았고 대신 발의 스텝과 눈의 방향이 리듬을 주도했다. 감정을 부풀리기보다 문장을 밀어넣는 방식. 빈예서의 장점이 무대 규모를 만나 폭발한 순간이었다. 클라이맥스가 올라갈수록 객석의 체감 소리는 줄어들었다. 함성은 뒤로 미루고 집중이 앞으로 나왔다. 마지막 30초. 오케스트레이션이 살짝 뒤로 물러나자 보컬이 전면으로 튀어올랐다. 엔딩 롱톤을 과시하지 않고 한 박자 덜어 마무리하자 정적이 아주 짧게 흘렀다. 그리고 일제히 일어서는 길이 약 2,000명이 동시에 손을 들었다. 몇몇은 손등으로 눈가를 누르고 어떤 이는 입을 막은 채 무대를 응시했다. 트위터의 실시간 탑에 빈예서 일본 전윤이 연달아 올랐고 잘 모르는 계정들조차 영상을 공유하며 한 줄씩 남겼다.
이게 가능한 음역인가? 테레사 텅의 시대와는 다른 방식의 압도. 일본 보컬 트레이너 시마다코는 테크닉이 아니라 정확한 의미 전달이 고음을 지탱했다는 분석을 더했다. 숫자가 따라왔다. 방송 직후 현지 주요 음원 차트 3위 J-팝 팝그룹들의 신보 사이에서 버틴 순위였다. 검색량은 급증했고 포털 인기 키워드는 며칠간 상위권에 박혔다. 일본 팬카페는 개설 첫날 수천 명을 돌파하며 가입 서버가 잠시 멈췄다. 누군가는 현수막 제작을, 누군가는 자막 번역을, 또 누군가는 생일 광고를 제안했다. 현상은 그렇게 체계를 갖추기 시작했다. 무대 뒤편의 사정은 더 분명하다. 리허설 직후 일본 측 PD는 러닝오더 수정을 제안했다. 테레사 이후 가장 강한 충격이라는 내부 평이 먼저 나왔고 본방송은 그 판단을 증명했다. 테레사 텅의 홀로그램은 여전히 눈부셨다. 그러나 그날만큼은 과거의 완벽함보다 현재의 생생함이 더 멀리 갔다. 빈예서는 뒤를 잇는 대신 옆으로 세기를 냈다. 누군가의 후계자도 복제도 아닌 사건, 이 단어가 가장 정확하다. 그 사건을 가능케 한 건 곡의 메시지였다. 일본 엔카의 거장 사이토 마사오가 선율의 뼈대를, 한국의 작사가 김민하가 서사의 근육을 더했다. 설정은 낭만적이지만 서두부터 문법이 달랐다. 여주인공은 더 이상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었다. 하늘이 내려주길 바라는 존재가 아니라 비를 가르며 앞으로 나아가는 주체였다. 여자는 폭풍 속에서 길을 낸다. 김민하의 인터뷰 한 줄이 곡의 정체성을 꿰뚫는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그 문장을 소리로 번역했다. 비일상적인 고음을 올려놓고도 과장하지 않는 태도, 슬픔을 연기하지 않고 견디는 방식. 그래서 젊은 여성 관객이 먼저 반응했고 50대 시청자도 고개를 끄덕였다. 시대와 세대의 어휘가 잠시 같은 페이지에 놓이는 드문 장면이었다. 기술도 한몫했다. 카메라는 무리하게 줌을 반복하지 않았다. 브리핑에서 노래를 들리게 하는 컷이라는 룰을 먼저 합의했다는 듯 호흡과 입모양, 손의 미세한 떨림만 따라갔다. 사운드팀은 관객 마이크를 과도하게 올리지 않았다. 대신 무대의 공간감을 살릴 만큼만 홀톤을 남겨 보컬 앞에 빈 공간을 유지했다. 그래서 나지막한 발성도 뚜렷하게 들렸다. 결국 잘 들린 무대가 오래 남는 무대가 된다는 단순한 원칙이 통했다. 눈이 아닌 귀로 기억되는 무대는 다시 보기에서도 힘을 잃지 않는다. 비교와 경쟁의 언어는 쉬운 기사 거리를 만들어준다. 그러나 이날의 요지는 승부가 아니었다. 테레사를 이겼다는 과열된 표현보다 빈예서가 현재를 장악했다가 정확하다.
전설은 여전히 전설이고 빈예서는 전설의 언어가 아닌 자신의 문법으로 중심을 차지했다. 한국에서 포스트 송가인이라 불리며 성장 궤도를 밟아온 그가 일본의 프라임타임에서 포스트라는 꼬리표를 잠시 내려놓은 밤 타이틀이 아닌 내용으로 설득한 밤 후폭풍은 빠르게 번졌다. 네시키의 홍백가합전 초청 후보군에 그의 이름이 거론되기 시작했고 복수의 매체가 단 한 곡으로 리스트에 올라간 이례적 사례라며 기대감을 키웠다. 한류의 새로운 아이콘 같은 낯 뜨거운 수식이 붙기 시작했지만 정작 현장에서 남은 문장은 더 담백했다. 노래가 공기를 바꿨다. 많은 단어를 덜어내고도 충분히 설명되는 이 말은 산업에도 파장을 준다. 방송은 화제성을, 음원은 체류 시간을, 공연은 재방 문유를 얻는다. 세 영역이 동시에 상승하는 사례가 흔치 않기에 더 귀하게 읽힌다. 물론 반론도 있다. 너무 과장된 연출 아니었나, 제목부터 자극적이지 않나. 그럴수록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다. 제목은 도발적이지만 내용은 정직했다. 힘으로 밀어붙이는 대신 의미로 끌어당기는 방식. 가사에서 중요한 단어는 모음을 넓게 발음의 의미를 살리고 브리지에서는 감정이 아닌 사실의 문장을 놓아 서사를 연결한다. 고음은 과시가 아니라 선택의 결과로 배치되어 있다. 이렇듯 왜가 분명한 무대는 시간이 지나도 설명 가능하다. 유행은 빠르지만 설명은 오래간다. 프로덕션의 선택도 배울만하다. 빈예서의 등장 전 오프닝의 화력을 최대치로 올리는 대신 여백을 선택했다. 러닝 오더를 뒤집는 모험을 하면서도 과한 홍보 문구를 자제했다. 누구도 예상 못한 반전 같은 자막조차 쓰지 않았다. 결과적으로 본방이 과대 포장 의심에서 자유로웠다. 시청자는 현장에서 체감한 크기만큼만 말했고 그 말이 더 빨리 퍼졌다. 오늘의 방송이 내일의 기록으로 남는 방식. 과열 대신 관찰, 자극 대신 설계야. 무대가 끝난 뒤 빈예서는 스태프에게 고개를 숙였다. 백스테이지를 지나며 관객석을 향해 입모양으로 말했다. 편집으로 몇 프레임만 잡힌 장면이지만 팬들은 오래 기억한 스냅샷들을 곧바로 엮어 넣었다. 팬레터에 직접 답장을 쓰던 습관, 지방 공연장에서도 끝까지 손을 흔들던 루틴, 무대 밖에서도 약속을 메모하던 태도. 이 축적이 신뢰가 되고 신뢰는 기대로 환산된다. 그래서 다음 행보에 대한 추측이 자연스럽게 올라왔다. 현지 싱글 발매? 양국어 버전 lyric 미디어? 소극장 투어? 제작진의 계획이 어떻게 나오든 이날의 원칙, 더 크게가 아니라 더 정확하게만 유지된다면 무엇을 해도 설득력이 있을 것이다. 이 공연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이렇다.
빈예서는 누군가의 뒤를 잇지 않고 자신의 자리로 걸어 들어갔다. 하늘을 올려다보며 기적을 기다리는 대신 비를 뚫고 길을 내며 앞으로 갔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 보기로 했다. 경계는 목소리 하나로 낮아졌고 언어는 노래 하나로 공유되었다. 차트의 숫자보다 더 큰 일은 그 노래가 각자의 하루에 자리 잡았다는 사실이다. 일본의 관객이든 한국의 시청자든 마지막 음절이 끝난 뒤 마음속에 남는 문장은 비슷했다. 이 무대는 괜히 소문난 게 아니었다. 2025년의 음악사를 되돌아볼 때 우리는 아마 이 밤을 단순한 흥행이 아니라 방향 전환의 순간으로 기록할 것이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현대적인 얼굴. 여성 서사가 스스로 서는 방식. 그리고 국경이 콘텐츠 앞에서 어떻게 얇아지는지에 대한 사례. 중심에는 한 사람의 이름이 있다. 빈예서. 무대의 첫 소절로 공기를 바꾸고 마지막 호흡으로 침묵을 남긴 가수. 다음 장면은 언제일까? 정확한 날짜를 모른다 해도 한 가지는 확실하다. 그날 조명이 켜지면 우리는 또다시 숨을 멈출 것이다. 그리고 음악은 또 한 번 공기를 바꿀 것이다.